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카나리아바이오 오늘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주주님들 힘내시고 우리 같이 이 어려운 상황을 잘 타개해 나가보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게 어제 제가 영상에서도 강조를 드렸듯이 카나리아 바이오는 저희가 따로 문자를 보내드리지 않는 이상 무대응을 원칙으로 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무대응을 해야 되는 이유 어제도 강조드렸지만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런데 오늘 장 초반부터 지금까지의 분봉입니다. 오늘 아침에 살짝 반등하는 척을 하니까 바로 몰려들고, 떨어지니까 바로 매도하고, 다시 오르니까 또 매수하고, 그러다가 다시 또 떨어지고. 자, 매수세와 매도세, 매수세와 매도세 아주 극명하게 갈리고 있죠. 올라가는 줄 알고 추격 매수하신 분들 손절하셨을 거고, 다시 올라가니까 후회되니까 다시 또 매수했다가 또 손절하셨을 거고. 자, 카나리아 바이오는 지금 현재 단타쟁이들의 놀이터입니다. 세력들의 놀이터인 거죠. 이런 수작에 절대로 놀아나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들. 지금은 그냥 단타쟁이들, 세력들 단기 차익 내는 거 실컷 하라고 그냥 두시면 됩니다. 지금은 확실하게 무대응으로 일관을 해야 됩니다. 새롭게 들어가고 싶은 분들도 스캘핑으로 1, 2%가 먹는 거 아니면은 아무것도 하면 안 되는 거고요. 근데 고작 요거 먹자고 들어가서 이렇게 어려운 시장을 따라갈 필요는 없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대응해야 되는 그 시점, 오레고보맙 3상 재개시를 하는 그 시점, 그때까지 주가는 움직여봐야 딱 이 정도라고 제가 강조 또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오레고보맙 3상 재개시 관련해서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오늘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데이터 안전성 모니터링 위원회 DSMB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3상 임상시험을 중단을 권고를 했습니다. 말 그대로 권고입니다. 해당 임상시험이 무익성 분석에서 필요한 통계값을 달성하지 못해서 권고안을 내렸다고 하는데, 자, 이게 의미가 뭐냐면은 너희들을 실패했으니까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마라, 이게 아니라 오레고보맙과 화학요법의 병용 방법, 그리고 화학요법 단독 방법, 이 두 가지를 딱 비교를 했는데 오레고보맙의 무익성을 분석해내기 위해서 필요한 통계값이 나오지 않았던 겁니다. 이 통계값이 좀 부족했다는 거고요. 이번에 610명이 참여를 했다고 하는데 610명보다 좀 더 많은 한 1000명 정도까지 되는 환자가 더 참여했다면은 솔직히 알 수 없었던 일이기도 하죠. 자, 그러니 데이터 안전성 모니터링 위원회에서도 현재 생존을 위한 모니터링은 계속 할 것을 또 권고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직 완전히 끝난 거 아니다, 이거죠.
이렇게 완전히 실패가 아니라 좀 더 보완해서 다시 3상 하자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완전 실패로 이제 카나리아바이오 완전 끝났다, 이런 분위기로 시장이 흘러가고 있죠. 이건 솔직히 최대한 금액 낮춰서 다시 매수하려는 세력들이 수급 가지고 장난질 치는 거 아닌가? 이렇게밖에 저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죠? 현재는 아무런 상승 모멘텀이 없습니다. 그냥 주가 흔들면서 장난질 치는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말씀드렸듯이 3상 실패가 아니라 단순한 권고, 사측에서도 이상 연구 결과와 상반되는 결과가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이미 원인 분석에는 들어갔고 향후 3상 계획 다시 잡고 있다고 하니까 다시 요게 나오기 전까지, 그때까지는 우리 무대응으로 일관하기로 하고요. 요게 딱 재개시되는 그 시점, 이때 바로 강력한 반발 매수가 들어오는 그 시점이 되는 거고, 최저가에서 매수하려고 기회만 노리던 세력들이나 개인들 모두 매수세에 합세하는 그 순간, 그 순간이 바로 기회가 되는 겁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여러분들 모두 가늠하기 어려울 테니까 매수해야 할 타이밍하고 대응해야 될 금액, 그때 저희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래는 텔레그램 들어와 계신 분들께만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는데 현재 뭐 카나리아 바이오의 상황이 상황인지라 힘들어하실 여러분들 위해서 이번만 특별히 요청 주신 분들께 모두 다 문자로 알려드릴 테니까 매수해야 할 타이밍과 대응해야 될 금액 받아보실 수 있도록 카나리아 바이오의 앞 두 글자 카나, 제가 이렇게 강조를 해놓은 겁니다. 이렇게 카나라고 작성하셔서 이쪽으로 딱 문자 하나만 발송해 주세요. 지금 물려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문자 주셔야 됩니다. 제가 알려드리고 싶어도 아무 번호에나 대고선 막 보내드릴 수는 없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워낙에 많이 하락해서 저희도 좋은 마음으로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그냥 카나라고 작성하셔서 요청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팁을 드리자면은 카나리아바이오 현재 주주가 아니신 분들, 그런 분들도 문자 보내시면은 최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게 되시는 거겠죠? 주주가 아니신 분들도 큰 기회가 되실 수 있긴 하겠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카나리아 바이오는 대응이 필요할 때 그때 딱 하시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은 그 전까지는 우린 뭘 해야 될까요? 빨리 상승하게 기도해야 될까요? 당연히 아니죠. 시장을 조금 넓게 보면은 지금 사야 할 종목도 너무 많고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우리 앞에 지금 많이 널려 있기도 합니다. 국내 증시가 연초부터 지금까지 아무리 조정을 받고 있다고 한들 강력한 모멘텀 가지고 지금 움직이는 종목들 한두 개가 아닌 상황이니까 이런 종목들 잡으셔가지고 수익을 내셔야 되겠죠. 하락하고 있는 종목 지금 갖고 계신 분들 빨리 이거 손실 다 만회하셔야 될 거고, 어떻게 운 좋게 카나리아바이오 잘 매수하셨거나 잘 탈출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수익 더 크게 내셔야 되겠죠.
돈 벌려고 주식 투자하는 거지 우리는 기도하려고 투자한다거나 하락하는 거 그냥 냅두려고 투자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큰 모멘텀을 가지고 상승하는 종목 중에 아직 바닥에 있는 종목들 상승하고 있지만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종목들까지 저희가 다 선별해서 무료로 그냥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시면은 여러분들 수익 자연스럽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도 정말 중요하긴 하지만 말씀드렸죠? 지금은 대응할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무대응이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우리 다른 종목으로도 투자하셔가지고 수익 가져가시면서 카나리아 바이오로 잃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이 수익도 딱 보정하기도 하고 전체 계좌의 내 수익을 지켜낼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급등 가능한 섹터와 종목들 지금부터 그냥 다 말씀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제가 지속적으로 AI에서 파생되는 섹터들 연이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AI 반도체와 HBM 관련한 칩 이런 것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모두 다 상승했던 거 다들 아실 거고, 오늘은 인공지능 기기들 관련해서 이슈몰이가 되고 있는 내용 이것 부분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애플은 애플이었습니다. 최근 주가도 다시 한번 고공행진 중이죠. 이유는 바로 9년 만에 내놓은 신제품인 비전 프로가 초반 판매 호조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전문가가 첫 출시가 됐을 때 기술의 혁신은 딱 인정을 했지만 한화로 대략 한 470만 원 이 정도나 되는 이런 주변 기기가 과연 팔리겠냐는 의구심을 지우지를 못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아이폰이야 한국의 중위평균 급여의 3분의 1 정도 가격이니까 조금 무리하면은 할부로 얼마든지 살 수 있겠다 싶지만 470만 원이라는 월 평균 급여를 넘어서는 금액에 거기다가 필수 가전도 아니고 사치품으로 분류해도 될 만한 비전 프로였기 때문에 아마도 다들 저랑 같은 이런 의심에 공감을 좀 했을 겁니다. 하지만 애플이면은 사족을 못 쓰는 사람이 이 정도로 많고 구매력이 이렇게 높은지 다시 한번 새삼 깨달았습니다. 지난 주말 비전 프로를 한 16에서 18만 대까지 팔았다고 추정이 되고 있는데 사전 판매 시작한 이후에 딱 3일간의 판매량입니다. 시장 예상은 6에서 한 8만 대 정도였습니다. 근데 이미 3배를 달성해버린 거죠. 요거는 솔직히 속칭 오픈빨이라는 것도 붙었기 때문이기도 한데, 그런데 마찬가지로 이 시장 예상도 이 오픈빨까지 감안해서 예상치를 내놓은 겁니다. 그러니 이래나 저래나 어쨌든 엄청난 판매량인 것도 맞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품귀 현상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심리는 어떤 건가요? 사고 싶은데 구할 수 없다면은 더 마음이 조급해지고 더욱더 갖고 싶어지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판매량은 분명히 이 기조를 쭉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리서치 전문기업인 트렌드포스는 초기 판매가 호조를 보일 경우에 올해 출하량을 50에서 60만 대까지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금액으로 한번 산출을 해보면은 또 이 비전 프로의 주변 기기까지 별도 구매이기 때문에 단순 금액으로 계산하면 애플이 이 비전 프로 하나만으로 올해 최소 3조에서 최대 5조가량의 매출을 또 올릴 수가 있게 됐다 이겁니다. 자, 애플이 쏘아올린 이 혼합현실에 대한 광풍, 이러다 보니까 정말 오랜만에 메타버스 관련주들도 들썩이고 있죠. 무슨 철지난 메타버스냐 하시겠지만 사실 국내 AR, VR, XR 기술을 보유한 회사들은 세계 어디에 내놔도 충분한 경쟁력이 있습니다. 비전 프로의 흥행도 흥행이지만 시장에서는 이미 이 AR, VR 헤드셋 시장을 올해 1억 3천만 달러가 좀 안 되는 시장에서 8년 뒤인 2032년에 14억 3천만 달러 시장으로 커질 것으로 전망까지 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한번 생각해보면은 사실 챗GPT가 작년 이맘때쯤 나와서 와, 혁신이다 이랬었는데 딱 1년 만에 인공지능 시장이 진짜 엄청나게 발전을 했죠. 이렇게 4차 산업은 물꼬만 한번 터지면은 시장이 급변하면서 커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처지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하겠죠. 자, 거기다가 이런 시장 같은 거를 제외하고도 아예 비전 프로의 직접적인 수혜주까지 있었습니다. 코세스의 주가를 한번 볼까요? 영상 찍고 있는 시점 현재 딱 23.57%가 오늘 하루 만에 올랐습니다. 엄청난 상승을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코세스 on-device AI 수혜 증권가 보고서의 두 자릿수 강세. 애널리스트들이나 기자들 정말 어쩔 때 보면은 제대로 맥을 못 짚는 것 같습니다. 특히 기자들 같은 경우에는 대충 여기저기서 그냥 이야기 들은 걸로 몇 글자만 딱 끄적이면 되는 줄 아나 봅니다. 오늘 코세스의 상승이 on-device AI 시장 확대에 따른 이익 상승으로 기대된다. 이게 맞는 말일까요? 자, 오늘 코세스가 실질적으로 오른 이유는 뭐냐면은 바로 애플 비전 프로의 패키징을 공급하기 때문에 상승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대로 회사에 대한 분석이 됐는지 모를 이야기를 기사라고 내놨네요. 자, 이렇게 애널리스트나 기자들도 제대로 이해 못하고 있는 이 주가의 상승, 그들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거를 저희가 미리 다 선점하고 선별해서 언제 얼마에 매수를 하고 목표 금액이 얼마인지까지 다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딱 이런 종목들 궁금하신 분들은 그냥 딱 숫자 1이라고만 쓰셔서 이쪽으로 문자 하나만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원래는 저희가 텔레그램에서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요즘같이 많이 힘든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응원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그냥 이 영상 보고 신청해주신 분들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고민 같은 거 전혀 할 필요 없이 그냥 저희가 알려드린 대로만 하셔서 매수하시고 수익만 잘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숫자 1만 써서 문자 보내는데 10초도 안 걸립니다. 그 10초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자산이 쭉쭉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휴대폰 꺼내서 그냥 1만 써서 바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문자 보낼 시간 제가 조금 드리겠습니다.
자, 다들 보내셨나요? 아직 안 보내신 분들은 그럼 보내시면서 영상 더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야기를 조금 더 이어나가면은 지금 보여드렸듯이 최근 시장은 AI가 지금 다 잡아먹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근데 AI는 인공지능 기술 하나에 국한된 것도 아닙니다. AI가 발전을 하니까 반도체 이전에 먼저 움직였던 섹터, 그리고 여전히 상승 중인 섹터가 바로 로봇 섹터들입니다. 요즘은 넓게 보면은 AI로 산업이 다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AI 반도체 관련해서 여러 칩들과 기판 관련주들, 그리고 그걸 만들어내는 로봇이나 지능형 로봇을 만드는 회사들 다 모두 다 문어발 엮듯이 함께 엮여 있습니다. 그러면서 함께 상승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저희가 이 로봇 관련 섹터들이 움직이기 전에 미리 하나씩 다 잡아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폐막한 CES 2024를 앞두고 로봇주들이 먼저 움직일 거를 예상을 해서 무려 작년 12월 13일에 텔레그램에서 하나씩 다 찝어드려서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될지, 거기다가 손절가는 얼마인지까지 다 알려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하나하나 다 알려드렸었고요. 세부적인 내용을 잠깐 봐보면은 뭐 대장주였던 두산 로보틱스, 뭐 금액대 이런 거 다 알려드렸었고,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것도 뭐 대장주나 마찬가지죠. 이것도 다 이렇게 알려드렸었고요. 티로보틱스, 뉴로메카, SBB테크, 로보스타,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였고 유일 로보틱스도 있었네요. 자, 자리 하나하나 찝어드린 거 보이시죠? 넘어설 때마다 매수하라고 했던 거. 자, 유진 로봇도 마찬가지고, 뭐 휴림 로봇, 그리고 국내에서 감속기라고 하면은 가장 앞서 나가는 회사인 SPG까지, 이런 식으로 저희가 하나하나 매수할 타이밍, 매도할 타이밍, 추가 매수해도 될 타이밍, 손절하고 나가야 될 타이밍까지 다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러면은 몇 개만 그 결과를 좀 보도록 할까요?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하지만 12월 13일 날짜에 안내해 드렸을 때 이후에 약간의 횡보를 하다가 바로 급등을 했죠. 자, 매도 후 하락. 뭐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는 뭐 마찬가지로 13일 날짜에 잡아드렸고 상승률만 봐도 잡아드린 위치에서 작게 딱 엘리어트 파동 3파동을 딱 그리면서 상승을 했죠. 그러면서 한 대략 40% 정도 수익을 냈었고요. 유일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잡아드린 위치에서 20% 이상 상승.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는 60일 위쪽으로 딱 안착한 금액에서 지지받으면 무조건 매수하라고 했었는데 13일날 잡아드리고 15일날 딱 반등하면서 마찬가지로 30% 이상의 수익을 딱 내고 있는 중이고요.
에브리봇이 현재 가장 큰 수익으로 돌아오고 있는 중인데 13일 이후에 100% 가까운 상승률로 수익을 우리에게 지금 주고 있습니다. 자, 11월부터 두산로보틱스가 반등을 시작하면서 로봇 섹터들을 좀 이끌어줬었고, 12월부터 AI와 로봇에 접목된다는 이야기가 솔솔 나오면서 로봇주들이 꿈틀하려고 하자마자 일일이 이렇게 들어가야 될 종목들 하나씩 다 선별해서 세세하게 다 알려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돌아온 결과가 이런 결과가 돌아온 거고요. 이렇게 보듯이 우리는 그동안 너무 특정 섹터만 바라보면서 조정 중이어도 다시 또 오를 것이라는 이런 믿음 하나만으로 마냥 기다렸던 건 아닌지 한번 돌아봐야 될 건 맞긴 합니다. 텔레그램 화면에서 보여드렸듯이 하나하나 다 타이밍 잡아드리고 있는데 들어오지 않을 이유가 절대로 없죠. 시장을 넓게 보시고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는 절대 놓치지 말길 다시 한번 바라고요. 여러분들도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종목 여기만 보지 마시고 혼자서 그런 걸 일일이 다 알아보기 어려우시니까 저희 같은 전문가가 그래서 필요한 거고, 저희가 그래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텔레그램에서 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지금 뭐 400분 넘는 분들 들어와 계신데 그분들은 뭐 저희한테 뭐 돈을 주나요? 뭘 주나요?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아무런 부담 갖지도 마시고 그냥 들어와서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요 CXL 요 관련주들이 아주 제일 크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등락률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이 9.37%네요. 평균적으로. 딱 봐도 엄청나게 상승 중인 거 보이시죠? 기간 수익률도 괜찮고요. 자, 여기서도 아직 안 오른 종목 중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 있는데 최대한 낮은 금액에 매수해서 높은 금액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포착해 놓은 요 CXL 관련주가 있습니다. 그것도 오늘 제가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꼭 집중해서 보시고 어떤 종목인지 확인하셔서 매수하신 다음에 요 수익들을 잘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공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 또 집중해 주세요. 자, 말씀드렸듯이 반도체 시장의 활성화를 다시 가져온 거는 AI의 혁명입니다. 이 AI 혁명 때문에 시장에서는 지속적으로 강력한 성능을 요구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산업보다 아주 빠른 성장이 시작되고 있는 게 바로 이 반도체 섹터죠. 기존의 메모리 반도체는 마치 원자재처럼 수요와 공급에 따라 가격이 오가고 최대한 낮은 생산 원가를 갖춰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한 가치였다면은, 이 AI 시대에서는 메모리 반도체의 성능 향상이 계속적으로 요구되면서 이제 메모리 반도체 3사의 비즈니스 모델까지 전환이 된 상태입니다. 이제는 저비용보다는 강한 성능이 살아남게 되는 상황으로 접어들었고, 시장의 요구는 기존처럼 대량 생산한 이후에 납품을 하는 게 아니라 수주를 먼저 하게 되고 그에 맞는 수율에 맞춰서 제품을 납품하는 것으로 비즈니스 모델이 바뀌었죠.
메모리 반도체에서 성능 향상이 요구된 시발점이 바로 AI 서버의 대역폭의 문제입니다. 특히 AI 서버는 기존의 서버와 다르게 학습이 가장 중요한 것으로 자리를 잡았는데, 프로세서 중심의 컴퓨팅에서 메모리 중심의 컴퓨팅으로 전환이 되면서 데이터의 입출력 속도와 양이 엄청나게 빨라지고 그 양도 거대하게 많아졌습니다. 기존의 서버는 저장해둔 데이터를 불러오거나 아니면 저장을 그냥 해두는데 가치를 뒀다면은 AI 서버는 다르죠. 이런 서버의 차이점 때문에 저장 성능에 중점을 뒀던 낸드 플래시는 꽤나 오랫동안 불황을 겪었고, 반면에 여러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D램의 호황을 불러오게 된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이수페타시스의 적층 MLB라든가 SK 하이닉스로 대표되는 HBM, 이런 게 모두 D램 성능 향상을 위한 장치들이어서 다른 반도체 종목과는 다르게 큰 폭의 상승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컴퓨팅 영역에서 더 높은 성능이 요구가 되니까 이제는 CPU와 GPU를 결합을 해서 하나의 칩으로 만들어내는 상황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 변화가 바로 아까 잠깐 언급했던 HBM이고요. 이 HBM을 통해서 GPU 메모리를 가져오고 CPU는 128GB D램을 통해서 메모리를 사용을 하게 됐죠. 그런데 이때 하나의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메모리 월이라고 불리게 되는데 쉽게 메모리 이동의 병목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PU와 GPU의 성능의 최대 한계치가 메모리의 최대 한계치에 막히는 문제인데, 이 처리 장치의 발전 속도를 메모리가 따라가지 못해서 일어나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 여기에서 바로 오늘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바로 CXL. 일반적으로 서버에서 메모리 성능을 가장 극대화하는 것이 hot and cold 메모리 전략입니다. Hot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D램과 HBM이고 cold 메모리는 낸드 플래시 같은 저장에 특화된 storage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hot 메모리와 cold 메모리 사이에 데이터를 이동하는 과정에서 지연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바로 hot과 cold 이 딱 중간에 warm 메모리라는 게 생긴 거고, 요 warm 메모리가 바로 CXL인 겁니다. 말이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쉽게 냉탕과 온탕 사이에 미지근한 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warm 메모리가 생기게 되면은 cold 메모리에서 데이터를 꺼내오는 일을 최대한 줄여서 warm 메모리에서 데이터를 꺼내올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니까 DDR5 D램 단일 stream 테스트 결과보다 D램과 CXL 메모리를 추가한 것이 무려 3.2배나 빠른 속도로 처리가 된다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거기다가 CXL의 또 다른 의미는 이렇게 메모리 대역폭을 늘리는 것뿐만 아니라 메모리 용량 확장에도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CXL 메모리 사진인데, 많은 D램을 메모리 컨트롤러가 통제를 하고 form factor는 SSD 형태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D램이고 이게 바로 SSD입니다.
SSD는 하드디스크라고 불렸던 저장장치의 진화된 버전이죠. 자, 이렇게 되니까 서버의 교체 없이 기존 SSD 자리에 바로 꽂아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된 거고, 바로 이게 따로 설치할 게 없는데 추가적인 D램 용량이 생기는 엄청난 장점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이 장점은 특히 AI 서버에서 가장 중요한 데이터 센터에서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게 되는데요. 데이터 센터에서의 효율적인 메모리 용량 관리로 비용 절감도 가능하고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조절해서 지연되는 전송 시간을 줄여주기 때문에 센터의 성능도 더 강화가 되게 됩니다. 빅테크 기업인 엔비디아나 AMD도 더 많은 용량의 HBM을 탑재를 해서 칩의 성능을 올리는 방향으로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메모리 대역폭을 늘리는 문제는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고, 그 과정에서 대역폭을 증가시키는 이 CXL 역시 더욱더 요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마켓리서치에서 이미 조사한 거에 따르면은 2026년까지는 15억 달러, 2028년까지는 128억 달러 규모로 성장한다고 전망을 하고 있을 정도로 현 시점에서 아주 중요한 부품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2023년을 돌이켜보면은 AI 반도체가 뜬다 어쩐다 하면서 반도체 업황이 아주 안 좋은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반도체주들 다 날아갈 때 이 AI 반도체 관련주들만큼은 고공행진을 했었죠. 차트를 같이 한번 봐볼까요? 자, 첫 번째로 상승을 했던 게 PCB의 용량을 늘려주는 MLB 기판 관련주인 이수페타시스, 무려 5,200원에서 43,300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D램의 성능을 더욱 강화한 HBM 관련주, 대장은 SK하이닉스였지만 가장 큰 수혜를 받았던 TC본더를 만들어내는 한미반도체 11,150원에서 무려 67,900원까지 올라갔었고요. 세 번째는 on-device AI에 특화된 NPU 관련주들, 대장주가 칩스앤미디어라고 알려져 있는데 6,750원에서 무려 34,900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이제 네 번째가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CXL 관련주죠. 시장에서 이제 막 나온 이슈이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골라서 사야 할지가 정말로 아주 중요한 상황입니다. 잘 고른 종목은 바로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칩스앤미디어처럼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의 흐름을 보일 종목인 거죠. 물론 여기저기 인터넷 검색해보면은 이 CX 관련주 알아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수익을 안겨줄 진짜 종목, 진짜 텐배거를 보여줄 종목을 매수해서 큰 수익을 가져가야만 하겠죠. 아무 종목이나 막 샀다가 여기가 바닥인 줄 알았는데 지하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영상에서는 어떤 종목을 얼마에 사라고 말씀드리기에는 현행법상 약간 문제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 해당 종목과 매수 가격을 받기 위해서는 다른 거 필요 없이 이 상단의 번호로 그냥 숫자 1이라고만 작성해서 문자 하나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떤 종목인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보유시기 같이 매수하기 아주 편하게 문자로 저희가 다시 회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현재 시장 마지막으로 바닥을 다지고 날개짓을 이제서야 하고 있습니다. 가격대가 모든 종목이 상당히 나눠졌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야만 최대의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내년에 코스피는 3000, 코스닥은 1000 전혀 문제없이 갈 수 있다고 저는 전망하고 있고요. 이렇게 돈 벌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저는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오직 구독, 좋아요, 댓글, 응원의 문자 딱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왕 응원의 문자도 한 개 보내주실 겸 해서 1이라고 딱 써주시고 옆에다가 뭐 화이팅, 영상 잘 봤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작성 한번 해주신 다음에 이쪽으로 문자 하나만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정말로 큰 힘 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더욱더 양질의 종목을 여러분들께 제가 더 가져올 수가 있겠죠. 자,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한 번씩 꼭 문자 보내주시고요. 제가 항상 자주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아무런 생각, 고민, 걱정 이런 거 할 필요가 절대로 없습니다. 그냥 저희가 알려드리는 거 그냥 따라서 매수만 하시면 됩니다. 이런 분석, 고민 다 저희가 해드릴 테니까 그냥 응원 문자만 한 개 보내주시고 수익만 잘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뭐 워렌 버핏이라든가 짐 차노스라든가 그런 사람들이 몇 조를 벌던 우리는 전혀 신경 쓰지 않죠. 그런데 내 주변 사람들은 돈을 막 벌고 있는데 나는 못 벌면은 정말로 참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소외감이 크게 느껴지죠. 그런 종목을 저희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어떤 종목을 사야 할지 얼마에 사야 할지 이런 거 모르고 일단 사보자 하시는 분들 절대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요. 알려드리는 종목으로 제대로 된 투자를 해서 큰 수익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영상 보고 신청했는지 여부만 확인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냥 지금 휴대폰 꺼내서 숫자 1 그리고 뭐 응원의 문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서 아무것도 아닌 사람 되지 마시고, 남들은 다들 수익 내고 있는데 나만 수익 못 내는 그런 소외감 절대로 느끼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뭔가 행동을 하셔야 그 결과가 따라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행동 딱 하시고 이렇게 큰 결과를 가져가셔서 모두 다 부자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